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우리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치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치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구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치겠네. 죄사함 받은 듯 새 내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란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하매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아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2장은 소아시아 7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기록된 말씀들입니다. 2장, 3장은 7교회들에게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장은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교회 중 두 교회는 대체로 진실하였으나 두 교회는 악에게 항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게 성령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고 계십니까? 오늘 첫 번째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1절에 7절 말씀을 통해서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이 식은 교회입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 서해안과 가깝게 위치한 도시입니다. 에베소는 상업과 종교의 중심지로 모든 종교의 신전이 있고 아데미 신전이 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목회자였던 요한이 밧모섬에 잡혀갖고 박해자가 이리떼처럼 울고거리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교회 목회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친히 다스리셨습니다. 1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일곱 별을 오른손에 붙잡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일곱 촛대 사이를 두루 다니시며 교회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나 각 기관의 모임도 교역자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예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붙잡으시고 온전한 교회로 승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때로는 칭찬으로, 때로는 책망으로 교회를 돌보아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위해 힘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수고하고 인내한 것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께 책망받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열심을 버렸고 또 처음 사랑이 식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거짓 사도들, 거짓 사상들과 싸우기 위해 지적 무장에 힘쓰다가 내적 신앙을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사랑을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이 사랑이 교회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식은 에베소 교회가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기억하고 회복하라고 하셨습니다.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겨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한 가지 잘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 것입니다. 니골라당은 성의 자유와 육적 타락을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거짓을 멀리하고 진리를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멀리하면 개인이나 교회는 성령님의 바른 인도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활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을 듣고 지켜 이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말씀한 교훈입니다. 8절에 11절 말씀을 통해서 환난 중에도 죽도록 충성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을 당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서머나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약 한 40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항구 도시입니다. 도시 계획이 잘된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서머나 사람들은 황제를 숭배하며 그를 위해 신전을 건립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황제를 숭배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황제 숭배를 반대하는 성도들은 믿음 때문에 핍박을 받으며 직업도 잃고 가난한 생활도 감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는 믿음 때문에 목매임을 당하고 사자굴과 풀무불에 던져졌고 십자가 형태에 죽는 환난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믿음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사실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서머나 교회에게 사실 너는 부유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환난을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서머나 교회에 나타나신 예수님 모습을 보십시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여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그냥 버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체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환난과 궁핍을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환난을 이미 체험하셨으므로 이해해 주시는 것입니다. 서머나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메시아를 비방하고 성도들을 로마법에 고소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임을 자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사탄의 무리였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사람임을 자부하나 실상은 마귀의 사람들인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환난의 기간을 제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위하여 환난의 기간을 단축시키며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환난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런 환난은 성도의 믿음을 단련시켰습니다. 여기 10일이라는 기간은 한정된 짧은 기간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충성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유롭게 될 날을 생각하고 믿음으로 충성하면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바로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는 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버가모 교회를 향하는 말씀입니다. 12절에서 17절 말씀을 통해서 혼합주의의 죄악을 회개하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버가모는 지리적으로 서머나에서 북쪽으로 약 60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영적 환경이 나쁜 곳입니다. 반면 버가모 교회는 순교하는 믿음도 있는 교회이지만 반대로 우상숭배와 폐륜에 빠진 니골라당에 섞여 있는 혼동된 교회입니다. 먼저 버가모 교회에 나타나신 예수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날선 검을 가진 이로 묘사하며 진리를 찾으려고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룩하시고 순결하시기 때문에 교회에 이물질이 섞여 있고 혼동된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버가모 교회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사탄의 위가 있어 우상의 정각이 있는 곳입니다. 황배 숭배의 신전, 뱀을 섬기는 신전, 제우스 신전, 아테네 신전 등 우상의 소굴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고난과 박해 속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안디바가 순교하였습니다. 성도들도 배교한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켰습니다. 원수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우상 숭배의 도전 앞에 순교하면서 신앙을 사수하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몇 사람이 니골라당의 교훈에 미혹되었습니다. 현실과 타협하던 구약시대 발람은 모압왕 발락의 요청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는 않았으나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우상과 행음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오늘의 한국교회 발람의 교훈을 혼합주의라고 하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작은 것으로 여길 수 있으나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철저하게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생활이 성경과 일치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시정치 않으면 예수님께서 선전포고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철저하게 죄를 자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기는 자에게 하늘의 만나와 흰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네 번째로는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18절에서 29절 말씀을 통해서 현실과 타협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두아디라는 상업도시이며 교회는 완전히 세속화된 교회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신 예수님 보십시오. 엄한 심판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두아디라 교회는 일하는 교회이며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 처음보다 더 나아지는 교회이기에 더욱 칭찬을 받아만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던 두아디라 교회가 예수님께로부터 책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상 숭배와 음행 때문입니다. 현실과 타협하였습니다. 또한 이 교회는 우상 숭배와 음행에 빠지게 하는 이세벨을 용납하였습니다. 두아디라는 상업도시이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상업조합이 있고 그 조합마다 수호신이 있어 조합원이 되면 그 수호신을 섬겨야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조합원에 가입하지 않거나 탈퇴하면 직장을 잃고 생계의 위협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우상숭배와 음행함이 교회에 침투되어 하나님의 종들이 미혹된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세속화된 교회, 속이 텅텅 비고 거치장만한 교회, 교만한 생각으로 병들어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책망하며 회개하도록 촉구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할 만한 결정적인 기회를 주었는데도 교회는 도무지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까? 그를 침상에 던지고 큰 환난 가운데 던지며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라 하셨습니다. 회개치 않기 때문에 병상도 환난도 죽음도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살피십니다. 미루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어코 회개치 않는 자는 징벌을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지키는 자들에게 믿음과 순결을 바르게 잡으라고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만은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사탄의 궤임에 넘어가지 않고 신앙을 사수한다면 하나님께서 금생과 내생에 복을 주십니다. 신앙을 지킨 자에게는 어떤 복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철장 권세를 주시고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사탄의 무리를 멸망하게 하시고 새벽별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실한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유배당해 밧모섬에 왔을 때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복음에 동참하는 자들에게 어려움과 고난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살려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시고 그 음성도 돌려 들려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면으로 보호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삶의 자리에 이 소아시아 2장에 나타난 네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환난과 역경과 질병과 고통과 이단들이 들썩는 그런 아픈 곳이 있는 엄청난 시험과 환난이 있는 세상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마지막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려면 하나님 말씀 붙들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끝까지 믿음을 지킬 때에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그 바른 길로 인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으로 역사하셔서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속한 모든 주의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말씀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아시아의 7교회 중에 4교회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말씀대로 살아가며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하는 가운데 있는 교회마저도 세상의 혼탁한 모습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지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신앙에 있는 사람들 떠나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어떤 환난과 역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사탄과 마귀가 우리를 무너지게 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십자가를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어떤 환난과 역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고 우리 삶의 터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